안녕하세요 여러분, 얀비입니다. 근데 너무 추워요. 어떡하지? 너무 추운, 아니 추운 거 알고 나왔잖아. Happy New Year입니다 여러분. 그냥 새해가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랑 도란도란 얘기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좀 일방적인 대화긴 한데 댓글창이라는 소통 창구가 있으니깐요. 거기서 뵙도록 해요. 아무런 약속이 없고, 그러니까 지금 완전 무계획인 상태입니다. 네. 괜히 나왔나 <laughs> 싶기도 하고, 저는 원래 좀 태생이 부정적인 사람이라 아, 연말인데 아무도 연락이 없고 다들 연말 파티 가고 모임 가는데 나 혼자 집에 있고 이런 게 좀 슬펐거든요. 근데 어떤 구독자분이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냐고 물어봐 주셨을 때 나는 왜 그걸 미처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천이십오 년 이번 해에 가장 기뻤던 순간은 아마도 지금 유튜브 채널을 열었을 때가 아닌가 싶어요. 진짜 어, 너무 무서웠고 너무 두려웠고 <laughs> 동시에 너무 홀가분하고 기쁘기도 했죠. 드디어 하게 됐구나. 사실 주변 눈치를 제가 너무 많이 봤거든요. 지금도 사실 그래요. 안 보려고 억지로 제가 그 제 자신을 안 볼 수밖에 없는 환경에 집어넣고 있거든요, 요새는. 그래서 인스타도 다 언빨해버린 거고, 그러니까 좀 극한으로 좀 <laughs> 몰고 있다고 해야 되나. 내 인생이고 내 유튜브 채널인데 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신경을 썼는지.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면 되는데, 사실 요즘도 컨텐츠 고민이라든지, 아 대체 나한테 맞는 컨텐츠는 뭘까? 어떤 걸 시도하고 어떤 걸 하다 보면 잘 될까? 막 진짜 많은 생각이 있는데 답은 그냥 하라는 것밖에 없는 것 같고, 제가 올린 짧은 영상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연말 연초인데 아무도 연락이 없다. 좀 울적하다. 많은 분들이 그거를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한테도 가끔이라도 연락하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나는 먼저 했는데 너가 안 하지 않았냐. 그랬는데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걸 보니까 우습다라고 <laughs> 솔직히 생각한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그 영상을 봤다면. 그 영상을 보고 공감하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한테 연락을 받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저희가 원하는, 저희가 좋아하고 계속 곁에 있고 싶은 사람한테 연락을 받고 싶은 거잖아요. 당신이 나한테 연락을 했다고 해서 내가 그 연락을 좋아하고 계속 연락할 의무는 없다. 저도 어떤 분이 정말 꾸준히 연락해 주신 분이 있거든요. 그거 자체는 너무 감사한데 저한테는 좋은 영향력을 주신 분이 아니셨어요. 나는 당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도 연락을 지금 안 하는 상태고 너무 힘들어서 지금 나 혼자 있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연락을 주시고, 제가 진짜 진짜 우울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어, 저의 우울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이러시더라고요. 아, 우울증? 아, 나도 그거 겪어봤는데 아이 뭐 그건 별거 아니야. 그때 진짜 아, 이 사람은 <laughs> 우울증을 겪어본 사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다고? 어, 정말 놀랐어요. 겪어봤다면 이런 말을 못할 텐데? 가짜 우울증을 겪었었나? 저도 제가 어렸을 때 우울한 사람을 봤을 때 이해를 못했어요. 왜냐면 나는 우울한 그런 거 자체를 모르니까. 제가 겪어보니까 아, 이거는 <laughs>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거다. 내가 아무리 잘해보려고 해도 내 몸과 마음이 무너져서 할 수 없는 그런 지경. 네, 그게 바로 우울증, 우울함이더라고요. 저는 예전에는 어땠냐면 제가 너무 우울하고 이래도 연락 오는 사람들한테 다 답장을 해줬어요. 근데 이제는 연락 오는 거 자체는 너무 고마운데 굳이 내 옆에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사람한테는 연락을 답장을 굳이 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내가 너무 힘든 상황인데 이 답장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일이더라고요. 마음을 담아서 답장을 해야 된다는 자체도 스트레스며 이런저런 이유로 저한테 너무나 큰 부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어, 어떻게 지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종종 계셨는데 괜찮다고 하지 않으면 저의 상황과 제 감정을 말해버리면 이게 대화가 끊기지가 않더라고요. 나는 이미 힘들고 그런데 힘듦을 말하다 보니까 더 우울해지는? <laughs> 이게 끝이 없는 상황. 어, 요즘은 구독자나 팔로워분들한테는 이미 얘기를 해놓아서 이분들도 이제 제가 힘든 걸 알아도 굳이 물어봐 주시진 않고 기다려주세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고맙고 그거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제 내 사람이 아니다. <laughs> 안녕히 가십시오. 어, 여러분. 이게 약간 코로나 시즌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연말이고 연초고 잘 그런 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정말 어린 친구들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이게 전 세계적인 <laughs> 현상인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오 년이 딱 됐을 때 이천이십오 년 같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심적으로 너무 준비가 안 되어 있을 때 이천이십오 년이 왔어요. 점차 이제 적응해 가고 있을 때, 아, 이제 이천이십오 년 좀 같은데 할 때 이천이십육 년이네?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싶어요. 진짜로. 이제야 좀 나는 이 해에 적응하고 있는데 벌써 이천이십육 년이라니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나 이천이십오 년에 한 게 없는 거. <laughs> 물론 저 나름대로 유튜브 채널도 열고 성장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었으나 제가 빌보드 차트 뭐 일 위 했다 이런 거면은 진짜 딱 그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 이번에 내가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했구나. 큰 성과를 거뒀지 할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뭐 성과라고 해도 너무 짜잘한 그런 작디 작은 소중한 <laughs> 이번에 성취한 걸 서술하시오 하면은 좀 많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새해마다 막 새해 목표 그런 거를 종이에 적어두고 다이어리에 꽂아두곤 했거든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새해 목표를 어딘가에 적어두고 새해 마지막에 이렇게 펼쳐서 보면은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 있더라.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 거죠? 그런 분들 보면 너무 신기해요. 저는 왜냐면 어떤 특정 해에 제가 적은 새해 목표를 몇 년 동안 다이어리에 들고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걸 들여다볼 때마다 이루어진 게 없어요. 좀 목표가 너무 좀 거, 거대했나? 저는 이번에 목표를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으로 딱 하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솔직히 천 명만 돼도 감사한 게 아닌가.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 엠비티아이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엠비티아이를 한 세네 번 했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좀 다르게 나오긴 했지만 I는 정말 확실한 것 같아요. 마지막에 했을 때 구십육 퍼센트가 <laughs> 저는 진짜 백 퍼센트인 분도 봤거든요. 제가 구십육 퍼센트 나왔을 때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아, 한 이 년 전이었나? 진짜 너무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때 줄곧 F가 나왔는데 T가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 내가 T라고? 내가? 제가 T가 나왔을 때 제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사람이 너무 싫다. 의도적으로 사람을 멀리하고 제 주변에 두지 않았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T의 성향으로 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가짜 T인 거죠. 저는 티씨아이 검사도 해봤는데 그거는 기질 검사라서 거의 잘 변하지 않는? 엠비티아이는 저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별로 맹신하진 않고요. 왜냐면 저는 이런 적이 있어요. 엠비티아이에 정말 찰떡이다 하는 그런 분들을 만난 적이 있는데 이 바이브라는 게 있잖아요. 이 사람한테 풍겨오는 분위기? 이런 것들을 딱 봐도 첫 만남부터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지내보니까 어, 정말 안 맞다. 아무튼 저는 그런 걸 겪으면서 엠비티아이 막 맹신하고 소개팅 가자마자 상대방한테 엠비티아이 묻고 나랑 상극인 엠비티아이면 바로 자리를 떠나버리고 이런 분들도 봤거든요. 정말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엠비티아이 안 맞아도 나랑 잘 맞고 정말 나한테 너무 소중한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린다고? <laughs> 오늘 카페 이렇게 보면 사람도 별로 없고 다들 놀러 갔나 봐요. <laughs> 저는 이렇게 저녁 먹어야 될 시간에 이렇게. <laughs> 그리고 하나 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는데, 영상 댓글을 보시면 거의 다 영어 댓글이잖아요. 거의 다 영어 댓글에 한국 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댓글 다시는 걸 보면 너무 고맙더라고요. 저는 영어 댓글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다 구독자 팔로워분들이 해외분들이었고, 예전부터 저를 봐주신 분들이 이제 이 채널에도 봐주시고 계시고, 근데 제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한국말로 진행을 하고, 최근 영상 몇 개는 아예 영어 자막이 없어요. 영어 자막은 제가 따로 눌러야 볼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이미 자막이 두 개잖아요. 언어가 두 개인데 한국어로 농담을 하면은 이걸 번역을 해야 되는데 번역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제가 추가로 자막을 넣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거를 다 번역을 하자니 영상이 너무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를 하나로 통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선택한 게 이제 한국어. 저희 구독자 대부분의 분들이 해외분이신데 <laughs> 한국어를 택한 이유는 제가 오랫동안 활동해온 페르소나 캐릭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좀 되게 직설적이고 센 캐릭터였어요. 그런 캐릭터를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카메라 앞에 서서 영어로 말을 하면은 캐릭터가 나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 채널에 두 번째로 찍은 영상이 있는데 수업을 하면서 영어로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이게 아, 너무 보기가 힘들었더라고요. 거의 이십 분 넘는 영상을 컷 편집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폐기를 했던 영상이거든요. 저의 특유의 말투와 모습이 나오는 게 아, 네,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이 채널에서 제 모습, 완전 백 퍼센트 제 모습일 수는 없겠으나 제 모습에 최대한 좀 가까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단 말이에요. 저는 화장하면서 얘기 잘하시는 분들 너무 부러워요. 저도 나름 썰이 많은 사람이고 해서 화장하면서 썰 풀고 하고 싶거든요. 전 멀티를 잘 못하는 사람이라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화장을 하면 화장을 하고 얘기를 하면 얘기를 해야 되는데 화장을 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막 입이 돌아간 상태에서 <laughs> 얘기를 하고 그런 거예요. 너무 진짜 보기 힘든 그런 얼굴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도저히 쓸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몇 달 동안 생각을 해봤거든요. 얘기만 하면, 이렇게 얘기만 하면 솔직히 좀 재미없잖아요, 여러분. 그쵸? 어떤 액티비티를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뭘 하면 좋을까? 뜨개질 한다든지 뭘 만들다든지 그림을 그린다든지 그렇게 하면서 얘기를 한다? 딱히 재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메이크업 하면서 썰 푸는 영상이 재밌는 게 그 사람 얼굴이 바뀌는 것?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다 재미가 있잖아요. 혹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밑도 끝도 없는 희망이 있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뭔가 모르게 잘 될 것 같은 느낌? 제가 지금은 시간이 오래돼서 잊었는지도 모르지만 이천이십오 년이 됐을 때는 딱히 희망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이천이십육 년은 뭔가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막 확 잘 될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서서히 좀 잘 풀리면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해들을 맞이하지 않을까네. 이거 이런 망상. 가끔 이 제너럴 리딩 타로를 보거든요. 왜냐면 좋은 말밖에 안 해주잖아요. 좋은 말로 저 세뇌하고 싶어가지고 넌 잘 될 거야, 넌 최고야 이런 말을 해주니까 가족이더라도 그냥 멀리서 지켜보지 갑자기 그런 말을 잘 안 해준단 말이죠. 근데 타로를 보면 그런 말을 끊임없이 해주세요. 넌 잘 될 거야, 넌 잘하고 있어, 잘 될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잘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맛있는 음식 드시고 건강하세요.